아, 정말 심심해. 재밌는 거 없나?
재밌는 걸 찾으시나요?
누구지?
절 잡아보세요, 공주님.
<laughs> 좋지? 아, 아, 여긴가?
오월 공주 주제 빨리 왔는데?
뭐, 공주 주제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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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
이제야 날 알아주는구만.
너가 여기 어떻게?
기억을 못하나 본데 똑똑히 알려주지. 난 페르시아에서 죽은 사람을 쿠키 지옥으로 끌고 가는 저승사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지. 하, 심심해. 죽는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너무 심심해. 그런데 공주가 떨어져라. 어쩔 수 없지. 으이, 으악!
어, 괴도가 시- 사신의 몸에 들어갔잖아. 귀찮은데 이 사건만 해결하면 공주인. 이 녀석이에요. 빨리 감옥에 넣으십시오.
이제 알겠나?
하지만 네가 어떻게 감옥에서 나왔지?
그거야 간단하지.
뭐?
크리스탈.
뭐?